이번 판 형만 케어한다.
몰라, 나 알아서 해. 거의 탱
몰라, 그냥 이번 판 에임 연습해. 응, 다 버리는 픽이야. 아니야. 저거 괜히 아나 해주면
버릇 나빠져, 버릇 나빠져.
그런 나빠져. 뭐야 뭐야, 쟤네 포지션 왜 저래?
그래.
어?
로봇을 되찾아야 해.
애쉬 컷? 어씨, 왜 안 맞아?
놈들 바리케이드가 움직여. 막아야 해.
어, 뭐야?
지긋지긋해.
아나 반피. 이거 왜 밀려?
아, 메이 필인데 까비.
우리가 뒤처졌어.
메이 필. 애쉬 봐줄게.
우리 손에 들어왔어. 이제 움직이기만 하면 호들갑 떨지.
아니야, 나 안 줘도 돼. 애쉬 왔다.
어, 나이스.
짤짤짤.
나이스. 일로 애들 간다.
아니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
오케이 오케이.
아, 어차피 화물 저기.
좋됐다. 나 살려줘.
아, 나 궁 쓸게, 궁 쓸게. 어? 개핀데? 어, 나이스.
어, 살았나?
아, 얼었는데?
어, 이거
살았다.
메이 잡았네. 아, 나이스.
얘를 살려야 되겠다.
치유의 태양석을 놓을게.
내가 화물 뒤에 형.
아나 반피. 어? 나 일로 들어갈게.
아,
어, 나이스.
아나 애쉬 컷.
<clears throat>
방 안에 태양석.
나도 로봇 밀러 왔어. 뭐야, 송이 죽었네?
나 죽는다.
초월 없어.
아, 갔어.
에라, 넌 잡고 간다, 이 새끼야.
없는 척
아유, 죽었다.
<laughs>
없는 척 해야 이거 사슬 뭐니? <laughs> 이거 사슬 뭐니?
<laughs>
이거 사슬 뭐니? <laughs> 아, 걔 잘 숨었는데 이걸 걸리네.
뭐야, 버스에 걸렸어. <clears throat>
아,
아, 위험.
뭘 간구한 거지?
기다려, 기다려. 피 관리해. 마우가 없잖아, 저기. 아, 쟤 죽냐?
애쉬.
어? 뭐야, 애쉬도 피가 없네.
어, 나.
아, 쟤 왜 자꾸 퍼블 당해? 애쉬 짤?
어, 나이스.
아, 이쁘게 잡아놨네. <laughs>
이게 힐량이 된다잉? <laughs>
아니 솜브라는 어차피 줄 필요 없는 거고. 이거 왜 뜨지? <laughs> 이거 왜 뜨지?
저 은신 써가지고 저거 달 수도 없고 저거.
한조 2층.
어, 여기 음파. 바닥에 음파. 어, 밥까지 카운터 쳤다.
나이스.
오케이. 바보 됐어. 짤짤짤짤. 아, 나이스.
와우.
와, 초월 타이밍 예술이었다.
그러니까.
밥까지 카운터 쳤어.
아니 걔네들이 초월 주고도 왜.
<laughs>
근데 우리가 공 다 썼어.
이게 동시에 썼어, 거의.
잘했다. 미쳤다.
형 뒤에서 써야지.
어! 뭐야?
<laughs> 씨부레. <laughs> 여기 음파 쳤었네.
뭐야? <laughs> 나도 헤드 맞았다.
몰랐네. 네, 잘 밀고. 잘 밀고 죽어버렸다. 잘 밀고.
아.
뭐야, 너 동선 왜 그래? <laughs> 뭐해?
<laughs> 헷갈리라고 애들 헷갈리라고.
뭐야?
애쉬 컷. 애쉬 컷.
어 나이스.
<laughs> 아니, 내가 헷갈리는데?
봐봐 봐봐. 이거 되잖아 이거 되잖아.
나 돌게.
메르시 보는 중. 나이스.
애쉬 컷. 이거 애쉬 살렸거든?
뭐야, 쟤네 왜 다 저기 있어?
한조 필.
한조 짤, 한조 짤.
애쉬.
어서 가자고.
둘 다 반피인데.
다리야.
아, 자리야 개피.
방패 삼아, 방패 삼아.
방벽 없는데?
컷 컷. 아나 컷.
와, 나이스!
대양 있어 대양 있어.
나이스. 불 튀었다.
아 과연? 대양 파괴됐어. 뭐야 트레야? 잡았대.
컷.
잡았어.
오.
뭐야 쟤.
여기서 두 대 때렸어.
아니 왜 이렇게
이런
한 마리오 무빙인데, 이거.
번만! 이런 번만! <laughs>
뭐야?
<laughs> 안 돼!
아니야!
자리야 컷.
아유. 밥! 밥! 밥 있어, 뒤에 밥 있어!
EMP
나이스.
아, 재진이 끝까지는 안 보네.
역시냐.
<laughs>
아, 뭐야, 언제 왔어?
응?
아, 궁 있으면 빨리 쓰지. 이 나쁜 새끼 저거. 이제 찾나?
아, 오반데?
아니, 여기다 써야지. 아니, 근데 형 구슬 받을 줄 알았어, 솔직히. <laughs> 나는 구슬 받을 줄 알았어.
쟤 지금 찾나봐, 궁이.
아니, 화물에다 써야지 어디다 쓴 거야, 근데.
아니면 한 3인궁 하려고 기다리다가 썼나 보다.
밥 있거든? 뭐야?
계속 지연시켜주네, 솜브라가.
잘하네.
어? 방벽 다 썼는데?
있냐? 아,
아니, 안 죽어.
이제 이 로봇은 내 거야. 어서 움직여.
나이스.
어, 나이스. 뭐야, 밥이 잡았네?
내가 한 대 때렸어, 머리. <laughs> 내 머리 한 대 때렸어.
와, 나 개버스 타고 있어, 지금.
전진 배치 활성화.
이제 죽나? 아, 왜 혼자 나대니 또.
아이고야.
아이고. <coughs> 에이, 솜브라 가지 말지 왜 간? <laughs>
펑스.
어, 뭐야, 잡았어. 트레 잡았어.
<laughs> 근데 뭐야.
<laughs> 한 건씩 하고 돌아간다.
아이, 개웃겨. 몰라, 뭐.
무한 교환.
잡고 죽는다. 그냥
무한으로 교환한다, 이거. 형, 창문이 좋아요, 창문이.
이동성 솔저에도 나쁘지 않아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맞다. 이 자리아가 뭐. 아니, 트레는 못하는데 자리아가 너무 세다. 솔저 제가.
핵이라니까?
그래? 이거 한 번만 막으면 되잖아. 공 있어. 어, 뭐야, 이거.
일단은 힐러궁 두 개 있으니까 기다려봐. 힐러궁으로 최대한 이득을 봐야 돼. 야, 뒤에, 뒤에, 뒤에 닭다리.
뭐야, 나야? 오케이, 오케이, 잘랐다. 메르시 이거 부활한다. 아, 부활했다. 나이스.
트레 개피.
오케이, 나이스.
하나.
아, 이 새끼 진짜. 자리야 나만 봐 얘.
아!
아니 이 새끼 진짜 핵 같네. <laughs> 헤드닉 따라가는 거 봐 이거.
잡았어. 잡았어.
몰라, 나 태양석 뿌리고 왔어.
아, 근데 얘 핵 맞다니까. 아까 맥크리 쏠 때부터 이상했어.
그래? 어쩐지 자리야 핵.
밀어?
그냥 밀지 마요. 걔네 비빌 거 트레밖에 없는데.
비벼.
나냐?
로봇이 떠나면 지고 말 거야. 저리 비켜. 치유의 태양석을 놓을
메시필.
아, 죽었네. 아, 병신. 아, 이거 비비냐? 아, 미쳤네.
나이스.
오, 나이스. 어떻게 궁을 채웠지?
나이스.
어딜, 어딜.
뭐야?
그래, 또 비벼?
꺼져.
꺼져, 씨.
<laughs> 꺼져 이씨. 가자.
<laughs>
새끼도 핵이야.
오케이, 젠야타보다 힐 많이 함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아 뭐야 미친.